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진입해서 들어가기 전에, 자, 전입니다. 아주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도피성을 지으라는 겁니다. 구역을 설정하라는 겁니다. 피난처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서부 쪽에, 서쪽에 세 개, 동쪽에 세 개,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도피성을 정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도피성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여섯 도피성에 대해서 보면 첫째는 게데스입니다. 우리가 신명기 십구 장과 여호수아 이십 장의 말씀을 참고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어, 첫째 게데스라고 하는 것은 구별되다, 이제 구별하였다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로 세겜이라고 하는 것은 어깨에 짐을 맡아준다, 짐을 져주겠다 그런 뜻입니다. 세 번째로 헤브론이라는 것은 교제한다, 이제 함께한다, 따로 떼어 차별하지 않고 함께할 수 있게 했다 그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세 도피성이 서쪽에 구역을 설정하고 설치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죠. 자, 동쪽의 세 개는 첫째는 베셀입니다. 이것은 요새라는 뜻이고 숨을 만한 곳이다 그런 뜻입니다. 피난처라는 영적인 의미가 포함된 것이죠. 두 번째로 길르앗 라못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언덕이요 고지, 예, 언덕 고지, 예, 섬과 같은 아주 중요한 곳을 의미하죠. 역시 여기도 피하여 자기 자신을 보존할 만한 곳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산 골란, 바산 골란 그랬는데 이 바산 골란이라는 것은 기쁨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결국 이 여섯 도피성의 뜻을 다 살펴보면 피난처, 기쁨의 곳이요, 쉴만한 곳이요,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보호적인 그런 보호소 역할, 정말 어려울 때, 긴급할 때, 소낙비가 내릴 때 피할 곳을 찾는 것처럼 피난처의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 여섯 도피성을 또 다른 재해석으로 한다면 피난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죠.
누가 도피성에 들어갑니까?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인한 자는 의도성을 가지고 그 목적을 두고 악의적으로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사형제도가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여타 다른 나라들도 사형제도가 있습니다. 사람이 아주 흉악한 죄를 범하면 사형, 죽이자, 똑같이 갚아주자, 그렇게 해서 사회의 이 기본 가운데 질서를 잡자, 악을 행하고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 이런 법이 정해져 있고, 또 어떤 나라에서는 아 그래도 어떻게 사람을 죽이나, 사람을 우리가 죽여서는 안 된다 하고 무기징역, 오랫동안 감옥에서 자기 자신을 반성하면서 살도록 하고, 이 무기라는 것은 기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도성을 가지고 그 죄를 징벌하고 심판해서 죽이지 말고 그냥 자유로 때가 되면 죽게 하되, 그러나 감옥 생활을 하면서 자기 잘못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를 반성하고 참회하면서 살게 하자. 그런 제도가 진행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사형을 시켜야 된다, 사형을 시켜서는 안 된다, 찬반론이 계속 팽대하게 갈라져 있습니다. 야만적인 나라나 살인자를 심판해서 사형하지 그럴 수는 없다라고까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주 흉악한 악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셨죠. 그런데 왜 도피성입니까? 도피성의 의미를 주신 것은 똑같이 살인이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의도성이 없는데 그만 실수로 그러려고 한 것이 아닌데 부지중에 살인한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피할 길, 살 길, 재판받을 길을 열어줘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이 정하신 긍휼의 법칙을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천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왔다고 나오면 그들에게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인생 여정을 시작할 수 있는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이, 그들에게 또 다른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이라는 것. 그래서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피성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대제사장 앞에서 그 울타리 안에 함께 살아야 됩니다. 그가 자유롭게 되는 것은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대제사장을 통해서 온당한 판결을 받고 그리고는 그가 대제사장의 그 판결에 의해서 자유로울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 않는 한은 대제사장과 함께 있으면서 그 울타리 안에서 자유롭게 되는데, 자, 이것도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에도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대제사장이 죽었을 때 자유롭게 됐다는 것. 우리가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주님이 대신 죽어주심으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가 속함을 받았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어야만이 그가 자유의 몸이 되고 그 울타리, 이 도피성 울타리 밖으로 나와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그때부터 율법의 이 정죄에서부터 자유로운 자가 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로 변화되고 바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아주 흡사한 내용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몇 구절 중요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 절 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야 보장받아요.
그래서 그가 보호함을 받습니다. 울타리 밖으로 나가면 누구에겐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 피난처라는 것은 참 감사한 것이죠. 우리가 소낙비가 내리면 소낙비는 갑자기 내리는 비잖아요. 하늘에서 먹구름이 막 드리워지더니 순식간에 바람을 동반하면서 비바람이, 엄청난 비바람이 몰려오는데 우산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피할 곳으로 설같이 달려가서 몸을 피합니다. 이유가 뭔가요? 비 맞지 않기 위해서 소낙비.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여보시게, 여보시게, 소낙비는 피하고 봐야지. 소낙비는 피하고 봐야지. 무슨 뜻입니까? 위급한 상황 속에 우선순위를 가지고서 먼저 해야 될 것을 하고, 그리고 안정권에 들어서서 그때 생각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 시작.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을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한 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고까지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판단할 때 열 개 물속은 알아도 어떻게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의 속은 알 수 없나, 그렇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마음까지 아셔요. 얼마나 세밀하게요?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다고. 뼛속 골수까지도 감찰해 주께서 헤아려 보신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세미한 하나님입니까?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참 큰 경험을 하죠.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을 세우고자 했을 때 야, 어떻게 해야 되나, 외관을 보고서 자기 판단을 가지고 처음에는 실수하잖아요. 나중에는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하나님의 사인을 받고 최종적으로 선택함 받은 것이 다윗이잖아요. 이새의 가정에 여덟 자녀가 있었지만 그 아들들 중에 막내 여덟 번째 다윗이 선택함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이 선포되죠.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 겉만 보시는 분이 아니고 속 그 심령까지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했죠. 사울이 죄를 범하고 가식적으로 행동했잖아요. 사무엘 선지자가 물으니까 아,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그랬다고. 내가 뭐, 뭐, 뭘 잘못했냐고. 뭘 잘못했냐고 내가 따지듯이 막 정당한 듯이 그렇게 핑계를 대니까 하나님이 이미 아셨죠. 사무엘 선지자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그에게 강력한 훈육의 말씀을 주죠. 하나님은 수양에 기름진 것보다도 당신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그거 명심하라고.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와서 순종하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불순종했던 것 다 이제 청산하고 새 사람이 되라고 그렇게 권면했지만 사울이 돌아오지 않잖아요. 자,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사울에게도 기회를 주고 다윗에게도 기회를 주고 유다에게도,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를 주고 심지어는 베드로에게도 기회를 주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긍휼의 마음으로 긍휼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 할 때 그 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기회를 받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 순간부터 피난처 도피성에 들어간 자와 같이 피할 길 살 길이 열려지고 영원히 죽을 길에서 영원히 살 길로, 영벌에서 영생으로, 지옥의 역사에서 천국의 역사로 바뀌어지게 된 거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오늘 아침에 민수기 삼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도피성에 대한 말씀 자, 요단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에 세 개, 동쪽에 세 개, 그 도피성에 대한 의미는 피난처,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새로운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오늘 벌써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오늘은 피난처 되신 예수님, 도피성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내셨나와 깨띠띠냐와 할랄리라와 시시냐 하나님의 내셨나와 깨뜨떠나와 시시시시냐바 빠빠빠마 할랄리올라 올리시시냐 성령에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온전히 준비해 주시고 압력하여 놀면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믿음으로 반석에서 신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경제 문화 교육 사회 개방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하시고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라 셀레니올라 시시니아바 할랄리라와 껴나와 시시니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수많은 어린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귀한 자들 되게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수많은 청소년들 청년들을 기억해 주시고 저들의 죄악된 길로 다녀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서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살아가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아버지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늘 기도하는 민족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내셨나와 켈라니올라 할라니라와 시스야바 할랄리라와 시시냐바 하나님의 내셨나와 켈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깼던나와 시시냐바 할랄리라와 시스냐바 파바 할랄리올라 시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한다를 쓴다와 시스냐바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깼나와 시스냐바 빠빠 말라니올라 올리시시냐.
주여 성령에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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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나와 견나와 스스니야바 빰빰빰빰 말라니올라올레 시시니야바 하나님의 센나와 견나와 센나와 견나와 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견난나와 스스니야바 성령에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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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의 셀란디올라 까딴나와 스스스스니야바 빰빰말라니올라올레 시시니야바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의 어둠 없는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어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수많은 젊은이들 청소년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어린아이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아벌란디올라 스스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견나와 스스스니야바 빰빰말라니올라 올레시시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주셔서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아버지 하나님 능력자들 붙여주시고 하나님 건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능력이 되신 여호와여 주님 눈동자와 같이 잡아달에 셀레니올라오르시시니야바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소서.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나와 길리니올라 할랄리라와 띠띠띠니야바 빰빰말리라 할라오르시시 주여 하나님의 센나와 산나와 견나와 스스스스스 성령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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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의 스스스스니야라바 할랄리야 하나님의 센나와 견나와 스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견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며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셀라니올라 시시 하나님의 센나와 견나와 스스스니야바 할랄리라와 견난나와 스스니야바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함께 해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향 주시기 원하시고 하나님.